안녕하세요, 도로시농원입니다. 지금 제가 들고 있는 식물은 스노우 사파이어라는 실내 식물인데요. 기본적으로 구입을 하실 때는 이렇게 빨간 포트에 들은 스노우 사파이어들을 많이들 구입을 하시는데, 분갈이 하실 때 추천해드릴 화분은 이렇게 지름 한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플라스틱 분이나 도자기 분에 분갈이 하시는 것을 추천해 드리고 있습니다. 자, 물은 한 열흘 간격으로 주셔도 충분하고요. 흠뻑 주시는 것보다 한 종이컵으로 한 컵 분량만 겉에다가 챙겨주시면서 키워도 충분히 잘 자라는 스노우 사파이어입니다. 직사광선이 필요 없이 간접광만으로도 충분히 잘 자라고 해가 없더라도 충분히 잘 성장하는 식물이기 때문에 참고해서 키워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 요렇게 지름 포트 십 센티미터에서 십이 센티미터짜리로 어, 분갈이 한 지는 한 칠 개월 정도 된 것 같은데, 어, 사이즈랑 크기랑 모양을 한번 비교 부탁드리고요. 음, 잎장이 많이 크게 자라거나 목대가 튼튼하고 두껍게 자라는 사파이어가 아니기 때문에 참고해서 키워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